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깔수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다운로드 횟수를 가지고 있는 파쿠르 맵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this man bro. 최근에 모드만 상당히 많이 진행하고 생존기를 상당히 많이 진행하다 보니 좀 피로하더라고요. 그래서 간만에 리프레시하고자 점프맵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기초부터 가르쳐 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런 거 어렵지 않죠? 그냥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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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나이스. 뭐 했는데 나이스래. 이거 마인크래프트 점 깐 사람들도 진행할 수 있을 만한 점프맵이네요. 아직까지 뭐 존재하는 어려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자고 일어날게요. 이거 뭐임? 어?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아니 뭐야, 왜 해가 져? 해 떠! 아니 자고 일어났는데 해가 왜 뭐지? <laughs> 아니 이거 뭐임? 이거 뭐야? 모르겠다. 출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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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점프가 한 칸씩 되어 있군요. 상당히 뭐야 이거 무슨 난이도야? 응애 난이도 아니야 완전히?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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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방금 사실 좀 쫄았음. 떨어질 줄. <laughs> 아무튼 이렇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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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게 이 레벨 2라니 믿기지 않습니다. 와, 이거 완전히 기초부터 가르쳐주는 맵인가봐. 그래서 유명했나봐. 하긴 이 맵이 2014년도에 처음으로 업로드가 됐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이제 이 점프라는 개념이 생소했을 수도 있는 거죠. 이걸 왜 떨어진 거지? 나 어이없네. 제가 볼 때 키보드가 싸구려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건지 또 모르겠습니다. 아니 뭐 상당히 어렵지 않은 심플한 난이도를 자랑하고 있는 파쿠르 스쿨이란 맵입니다. 아마도 이제 많은 마인크래프트 유저들이 이제 새로 마인크래프트를 시작했기 때문에 이런 맵이 가장 많은 다운로드를 자랑한 거 아닌가 싶어요. 젓가락 점프 어렵네. 아, 농담이고요. 어렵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플레이어가 깔수이기 때문이죠. 그냥 한 칸씩 차근차근 점프를 말을 하니까 떨어지는 거임 여러분. <laughs> 이거는 말을 하기 때문에 떨어지는 겁니다. 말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금방금방 진행할 깔수를 믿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봐봐. 잘하잖아. 야, 함정카드 뭐야? 아니 여기 떨어져 있어. 핫? 아, 뭐야. 착시현상. 아, 저게 한 칸인 줄 알았음. 그래가지고 저기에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안타깝게도 떨어지게 되었는데 상당히 어렵지 않은 난이도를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젓가락부터 다시 해야 돼?
shift를 떼고 점프해야지 깔수야. 1 더하기 1은 2잖니. 그 1 더하기 1을 하려면 중간에 더하기가 들어가야 되잖니. <laughs> 이걸 떨어지네. 여기 중간에 띄어져 있으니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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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렵지 않죠? 와, 사다리 점프 맵이에요. 반갑습니다. 아마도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거겠죠? 여기서 점프해주면 되겠죠? 여기서 또 점프해주면 되죠? 점프해주면 돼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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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안 해도 되네. If you are there. 뭐 위험하다고. 야! 깔수의 성격이 상당히 급하기 때문에 발생한 문제인 것 같아요. 다시 점프합시다. 이거 치워. 시야를 자꾸 가리네. 아! 아! 자, 다시 간다. 아니 이게 어려운 게 아니야. 보니까 이게 살짝 애매한 거리에 돼 있는데 <laughs> 뭐지? 이해할 수 없는 이 시스템. 아 뭐야? 자, 깔수는 상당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가 왜 어려운 거지? 아니 나 이 이해할 수 없는 시스템 뭐야? 아 잠깐만, 여기에 침대를 두면 안 되지. 요렇게 둬야지. 이거 치워봐. 아! 잠깐만, 잠깐만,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닌데? 여기서 그냥 점프하는 거 맞는데? 아! 아하! <laughs> Let's do this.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왜 고전했지? 어이가 없는 상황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난 너를, 아무리 생각해도 난 너를 이해할 수 없단다 깔수야. 제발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하지 말길. 아! 야! 네가 이러니까 물락을 못하지. <laughs> 진짜. 아유 어이없어라. 근데 파쿠르 스쿨이라는 맵 이름에 걸맞게 깔수는 다시 나와야 될 것 같네요. 졸업한 지 너무 오래됐네. 이거 꾸준히 해줘야 되는 컨텐츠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와, 답답한 깔소스? 이거를 그냥 떨어지면 되지. 이걸 움직여가지고. 아, 움직여야 되네. 내가 볼 때 지금 계속 멘트를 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입을 다물고 해볼게. 입 다물고 하면 사실 잘하거든요? 봐봐! 입 다물고 하니까 잘하죠? 헤헤. 칭찬해주셈. 히히. 얄루. 뭐 어디로 가야 돼? 그냥 이거 무작정 오르면 되는 것 같은 샌드박스형 점프맵인가요? 뭐죠? 맞네요. 그냥 무작정 점프하면 되는! 맵입니다. 잘하는데? 나이스 워크. 뭐임? 떨어지라고? 좋아. 바로 저장. 상자에는 브레이킹 윈도우. 아!
아! 이거 그냥 점프 되는 거 맞냐? 아, 여긴가? 내가 가야 되는 길이 여긴 거 같은데? 어. 어. 맞네. 집 위로 올라가야 되네. 그러면 젓가락 타는 게 맞는데 떨어지면 어떡함? What? 이야! 우와! <laughs> 어. What? 어. What? 오케이. 이야! 오케이. What? <laughs> 아니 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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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간단하죠? What? Yet? Hot? 오케이. 아, 퍼펙트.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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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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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어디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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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죠? 아, 아, 아! <laughs> 깔수야, 입 봉인해라 그냥. 어? 어? 뭐지? 어디로 가야 돼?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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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퍼펙트. 다음은 어디죠? 저기 있네요. 아! 잠깐만, 여기 아닌가? 길 찾아보세요. <laughs> 아무리 봐도 저긴데? 주변에 뭐가 없는데? 어? 아! 헤. <laughs> 뭐야 이 바보. 깔수는 바보가 분명했습니다. 상당히 아니 시야 이슈 레전드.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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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해? 쭈! 오케이. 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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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오케이. 어우, 야. 용암이네요, 이제는. 아주 좋습니다. 이제 템플 컨셉인 것 같아요. 뒤, 아! <laughs> 자, 패턴을 익혀야 돼. 점프하고 그냥 쭉 뛰어도 될 것 같은데? 저기서만 점프하면 되잖아, 이거는. 아, 상당히 쉬워요. 아! 아니, 웃기려고 하지 마! 아! 아! 간단하잖아. 아니, 근데 진짜 내가 말하는 게 문제인 것 같아. 말 안 하니까 너무 잘하는데? 멀티태스킹에 약한다? 약간 그런 느낌 아닌가, 지금? 아, 위에 또 벽이 있네. 그냥 여기서 점프. 뛰듯이 점프하면 됨. 제가 알려드림. 스프린트 쓰면서 짤, 뭐, 아니, 이걸 왜 못해? 아니, 이걸 왜 못하냐고. 그냥 이렇게 가면 되잖아. 와, 머리 써, 깔수. 제발. 너의 뉴런들과 너의 뇌세포들과 너의 IQ, EQ는 다 뭐하고 살고 있는 거야. 그냥 you use your brain. 와! <laughs> 오케이. 이제 Nether 컨셉이네요. Nether 컨셉에 걸맞게 죽었습니다. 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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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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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간단한 부분은 그냥 skip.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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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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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alright. 하! 간단하죠? 입 다물고 하면은 뭐든 잘해요. 이제 얼음 컨셉. 와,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컨셉트가 요겁니다. 왜 요런 걸 좋아하냐면 이 미끄러지듯이 전진하는 게 좋아서인데 죽었네요. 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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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하! 이거 미끄러지는 걸 활용해야 되나 보다. 아! 철에 돈 더블 점프? 오케이. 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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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 여기선 더블 점프 해야 되잖아. 아.
핫, 하! 와, 예! 아, 간단한 선인장 점프 간만이네요. 근데 왜 떨어짐? 간단한데 왜 떨어지는가? 그건 바로 데미지를 먹기 때문이지. 어, 예. 하, 아, 뭐야? 어! 오랜만에 보는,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돼 있어? 이러면 점프 어떻게 함? 아, <laughs> 시야 이슈. 레전드. 여기 오랜만에 보는 양털 점프맵이네요. 이게 양털로만 이루어진 점프맵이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스테이지가 그게 79까지인가 있었던 맵이 하나 있는데 제가 그거를 깼던 기억이 나네요. 그게 한 6시간을 하면은 깰 수 있는데 6시간 조금 넘어가지고 깼던 기억이 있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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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6시간 넘었던 거임. <laughs> I'm crying. 마이크만 켜졌다 하면은, 녹화 버튼만 켜졌다 하면은, 유튜브에 올릴 것만 찾았다 하면은 초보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깔수씨. 이거를 왜 통과를 못했어 아까? 너 바보야? 깔수야, 너 바보야? 어? 애기야? 응애 응애 마마 플리즈. 어? 뭐야 여기? 오, 사다리 지옥인가 봐. 사다리 지옥은 또 깨기가 쉽죠. 요렇게 하면 됨. <laughs> 이렇게 하면은 간단스. 오케이. 아! 제발 말할 때 떨어지지 마. 아니면 말할 때 움직이지 마. 그냥 깔수야. 근데 말 안 하면서 어떻게 움직이니 사람이. 사람은 말을 하기에 사람이다. 네가 말을 안 했으면 그냥 바로 침팬지지. 웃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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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웃기기 실패. 이제 넌 침팬지보다 못하다. He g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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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어. 아니야. 어, 야, 버튼 양털 맵.
넌 못 지나간다.
와, 뭐야 이거. 야, 이거는 그거 해야 되는 거네. 그러니까 달려야 되네 저기서는. 뭐해. 아니. 근데 내가 놀랍게도 박치예요. <laughs> 제가 그래가지고 잘 못함. 아, 봐봐. 눈물 나. 진짜 억울해. 아! Perfect man bro. 잠깐만, 이거는 아, 오케이. 잠깐만. 와. 아, 어휴, 진짜. 뭐야 이거? 끝난겨? 끝난겨? 뭐야? Start show. 보너스 레벨. 수모토리. 뭐야 이거? 보너스 레벨은 뭐야? 보너스 레벨이라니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죽고 시작하네요. 잠깐만, 근데 내가 물점프 같은 거는 완전히 문외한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떨지 모르겠네. 점프를 하면 안 되지 않나 물에서는? 잠깐만, 이거 그건가? 잠깐만, 이거 이상하다. 깔수야, 뭔가 이상하지 않냐? 왜 점프가 안 되는 걸까? 아, 되네. 아, 이거 끊기면 안 된다 보니까. 아, 이거구나. 이게 물이랑 제가 둥실둥실하는 그 타이밍을 맞춰야 되는데, 깔수씨, 내가 볼 때 이거 여기에서 이렇게 가면 이렇게 해서 저기부터 밟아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다시, 다시. 이거는 완전 끊김이 없어야 될 건데. 오! 야, 그냥 여기까지 하자. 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점프맵이었고요. 저 뒷부분은 좋아요가 2000개가 넘는다. 제가 1000개는 보통 기본적으로 넘거든요. 2000개가 넘는다. 그러면 바로 플레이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this. 아무튼 그냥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우와!